오늘은 경찰 대 강도 타워.
경찰 대 누나. 경찰 대 누나야.
야, 좀만 옆으로 당겨.
누나한테.
빨리 와.
흠.
빨리 와. 퀴즈 좀 그만 돌려.
음. 퓨즈에 라시크릿 넣었어, 북에는.
아니, 라시크릿 니 없잖아.
에?
구라치고 있네.
<clears throat>
빡빡빡빡빡.
누난 라그란데 없잖아.
나 라그란데 있는데.
아니, 그냥 라그란데.
근데 그냥 라그란데보다 좋은 거 있는데.
아니, 다이아 라그란데가 아니라 그냥 라그란데.
그러니까 그거보다 더 좋은 거 있는데.
어, 다이아 라그란데.
다이아 라그란데도 있고 로스 라그란데도 있는데.
구라치지 마.
아니 뭔? 어?
경찰.
어? 야, 경찰 영 점 일 퍼센트로 걸린, 아니 일 퍼센트로 걸린 건데 어떻게 걸려? 아니 솔직히 내가 경찰하고 제가 제가 범죄자야 되는데.
경찰 네.
지우야, 너 범죄자잖아.
응?
네 범죄 저질렀잖아.
응, 뭐지?
네 범죄 저질렀잖아. <laughs> 너 범죄 저질렀잖아.
거기서라 범죄자.
싫다. 내가 왜 써야 되지? 이유를 말해라.
범죄니까.
아휴. 아. 어.
우와!
예? 예? 내가 잡히다니 그럴 수는 없.
헤헤.
이러노.
오, 무너졌어.
으아, 잡아야 되는데. 으아, 무너졌어. 나 왜 이렇게 못하지 갑자기 타워?
원래 못하잖아.
아니 뭔. 아!
그냥 여기로 가면 되는 거지.
으아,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물음표?
누나, 누나 목소리 아니야?
아니 그게 대체 뭔 소리야. 범죄자 거기!
서.
난 대체 몇 번을 날아가는 거야. 나는 날아다닐 거야. 으악!
진짜네?
으악! 너가 옆에 있어서 못하는 거야. 원래 잘해. 왜 이러지, 나?
그러니까 원래 못하는 거야.
나 원래 한 백 명 잡아야 되는데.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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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 아니, 널 잡아야겠다. 시우는 사실 땡땡이를 좋아해.
나 아까 뭐야?
빰. 나 이거 속력콜 구매했다? 부럽지? 온천이 땅. 근데 온천에서 물이 뜨자. 어, 여기 비밀 공간일 거야. 야, 그거 여기 해야 돼. 여기. 어, 이거 깨면은 오십 코인 줘.
응. 그래?
응.
근데, 내, 근데
야, 왜, 왜 이러는 거야? 너 누나한테 버릇없이 굴지 말라고 했지. 여기 누구세요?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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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럭키블럭에서 전지.
지우야. 아, 까비. 나 경찰 하고 싶어.
경찰.
아니, 뭔 소리야. 경로 일. 음. 야, 나 왜 스피드 코일 샀는데 없냐?
몰라.
경찰들이 오고 있어. 빡빡.
근데 용암은 왜 차오르는 거지?
몰라. 죽으라고 차오르지 않을까.
우와.
너 잡혔어?
아니.
에? 나 왜 경찰 됐어?
어, 스피드 꼴 생겼다.
에? 나 왜 이렇게 못 잡냐?
오케이.
아니, 왜 난 하나도 못 잡는 거야?
그래, 너가 못하니까지.
누나가 못생겨서야.
아니, 그게 대체 뭔 소리야. 아,
어, 범죄다.
아이고, 용암을 다, 아이고, 얘들이 날아가고 있어. 아, 빨리 잡아야 되는데. 음, 음, 음. 우와, 체크포인트. 어, 테이.
어?
에. 야, 나 중력코일 구매함. 부럽지?
아니.
밧줄도 나중에 사, 아니, 사야겠다. 허? 너는 한 개도 구입 못했. 너 한 개도 못 잡았지?
근데 누나야.
응?
나 백 명 잡았는데?
아, 나 근데 왜 헤드리스 안 꼈지? 뭐라고?
나 백 명 잡았는데?
멍치지 마. 난 또 백만 유튜버라는 줄. 요즘 영양, 영상 조회수가 잘 나오는 게 있어. 진짜 구구만 잘 나와. 그러니까 내가 구구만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
어, 올라갔다, 나 이렇게 해서. 와, 너 너무 잘해. 빰빰빰빰빰. 빰빰빰빰. 아니, 발바닥 대지 마. 아, 발바닥 더러워요. 오른쪽? 아, 여기 아니네. 벌써 경찰들이 오고 있어. 도망.
시작. 와, 그 뒤에 경찰 있던 것 같은데. 아! 아, 진짜 심장 떨어지. 어? 예? 뭐야, 나 잡혔어?
뭐한테 잡힌 거야, 너?
예? 똑같은데? 쟤 이거 좀 같이 해줘. 음. 이 정도면 우리가 저도 갈 데가 없어.
아,
더 모아서 클론 포션을 사자, 그냥. 그래. 지우야,
윙.
그거 있잖아. 그거, 그거 있잖아. 우리 그 금고 있거든?
문구?
금고. 거기 세 명 있어야 되거든?
문구? 응.
세 명 쓰면은 금고가 열려. 그냥 그거 먹으면 돼.
응. 그래, 그러면은 도둑이 되는 거야?
아니? 발바닥 치워. 초보자 분쇄기 타워. 땅땅. 빨리 올라가야 돼. 최대한.
길이 어디야? 응? 진짜 애들 무섭게 초대온, 초, 초, 쫓아온다. 아, 벌써 여기까지 왔어. 어떡. 빨리 올라가야겠다. 안 돼. 누나 잡혔어.
난 깼어. 후후후.
깼다고?
어.
금방 쫓아가 주도록 하지.
깨니까 레이저 총 나오던데.
어. 와.
아, 잠깐만. 쫓아내.
근데 어차피 네가 레이저 총으로 싸우면 그만이야.
무비 맞았네.
누나한테 잡혀주라 그래.
위! 안 돼!
그래, 너도 이거 깨. 그걸 떨어져? 하지마.
그걸 떨어져? 어, 꼬집지 마.
여러분, 이렇게 지우는 나쁜 아이입니다. 여기 올라갔다.
누나 먼저 잡아야 돼.
누나가 경찰인데?
어?
너도 경찰이야? 근데 이 땡스 입에 막아주나?
벌써 한 명 잡았어? 어?
왜?
누가 손바닥 해가지고 나 여기로 날라왔는데? 어, 잠깐만.
쥐야, 너 어디야? 아, 거기야?
음,
거기가 어디야? 야, 강지우, 잡혀라. 좋은 말로 할 때. 좋은 말로 할 때 잡혀라.
싫다.
어디냐? 자, 그리고 너도 말해야 돼. 분량 없어져. 너 어디야?
근데 나 지금 거, 꽤 가는데 누가 계속 레이저 총 있어. 아니, 뭐야, 그래. 근데 나 거의 꽤 가. 범인지도. 떴다. 근데, 여기 범인 있어. 음,
저기 있다, 범인들.
어떻게 간 거야? 쟤네 저기 어떻게 간 거야?
이거? 누나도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안 가지는데?
점프하면 돼.
안 가지던데? 안 가지는데?
아, 안 돼!
범죄자 한 명. 아, 저기. 아, 길이 저기네. 어, 잡았다! 다 잡았다.
너 슬랩 살 수 있네? 좀만 더 모아. 너 한 번만 더 방해하면은 이걸 떨어져? 발대지 마라.
완전히.
자, 이렇게 해봤습니다. 뭐가 인사해.
안녕히 가세요.